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우리나라 최초 블록체인 기반 기부 플랫폼 체리의 대표 이수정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어, 제 화면이 뜨면 좋겠는데요. SWITCH 해주세요. 화면 좀. 네, 여러분들 기부 많이 해보셨나요? 네. 네. 어, 여러분들은 기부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기부하면은 어, 안 하자니 죄책감 들고 또 하자니 좀 약간 의무감으로 하게 되고 이렇지 않으신가요? 마음이 좀 어려워지고. 근데 저는 어, 여러분들의 이와 같은 기부에 대한 생각을 스위치해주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누군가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해 본 적 있죠? 여러분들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생일이나 백일 되고 이랬을 때 백일 기념 뭐 이런 걸로 선물을 몰래 준비해 본 적 다 있으시죠? 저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 선물을 아이들 뭐 생일 전에 크리스마스 전에 몰래 준비를 합니다. 그때 여러분들 마음이 어때요? 그런 여자친구 남자친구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할 때 의무감이나 죄책감으로 선물 준비하는 사람 없죠? 어, 저는 아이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할 때 설렜던 것 같아요. 야, 이 아이가 이 선물을 받았을 때 얼마나 기뻐할까. 그래서 그 선물을 사러 갈 때도 설레고 또 그 선물을 집에 놔두면서 그 아이한테 주는 며칠을 기다릴 때도 설레고 또 그 아이가 그걸 풀어볼 때 그걸 보는 것도 설레고 되게 기뻤던 것 같아요. 이렇게 기부는 불쌍한 사람을 돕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돕는 그 누구, 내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누가 내 기부금으로 도움을 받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 누군가가 내가 준비한 이 선물을 받았을 때 얼마나 기뻐할까, 이것을 생각하면서 어, 몰래 준비하는 선물이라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쌍한 사람들을 돕는 게 기부가 아니라 내가 모르는 그 누군가를 위해 내가 선물을 준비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기부가 더 어, 행복하고 재밌고 설레게 되지 않을까요? 이와 같이 저는 여러분들의 기부에 대한 생각을 어, 스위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기부에 대한 생각을 좀 바꿔보면 좋겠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부를 잘할까요? 아닐까요? 기부를 잘하면 제가 여기 안 나왔겠죠. 이 보시는 표는 세계 기부 지수 순위예요. 세계 사람들이 얼마나 기부를 많이 하는지 나라별로 순서를 매겼는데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팔십팔 위입니다. 작년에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십 위였는데 그나마 조금 올라가서 팔십팔 위가 됐어요. 우리나라가 지디피 순위로 전 세계 십이 위입니다. 그런데 기부는 팔십팔 등이에요. 진짜 기부 안 하는 거죠.
근, 어, 근데 이 지금 기부를 안 하는 것도 문제인데 기부의 경험과 향후 의향에 대해서 물어보는 통계청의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의 기부 경험과 기부 의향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더 큰 문제는 여러분들 같이 젊은 엠지 세대들, 젊은 세대들의 기부 의향과 기부 경험은 이 우리나라 평균보다 훨씬 더 급격히 떨어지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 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나라의 기부에 대한 어떤 기부 참여도는 더 떨어질 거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는 그런 통계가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기부를 잘하는 나라는 어딜까요? 어떤 민족이 기부를 잘할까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상품을 안 줘서 얘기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 퍼센트와 삼십 퍼센트라는 제가 숫자를 갖고 나왔는데요. 미국 전체에서 유대인의 비율은 이 퍼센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겠지만 실리콘밸리의 유명한 스타트업들 뭐, 어, 뭐 F 땡땡 뭐 그런 회사들의 창업자나 그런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 유대인 출신이라는 얘기들 많이 들으셨죠? 그리고 하버드대학교 교수라든지 아이비리그 진학자라든지 노벨상 수상자라든지 이런 비율이 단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유대인들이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되는 그런 통계들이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의 이 퍼센트의 유대인이 하는 기부금이 전체 미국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럼 왜 유대인들이 이렇게 유독 기부를 많이 할까요? 유대인들은 특별한 자녀 교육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자녀 교육 때문에 기부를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해요. 유대인들은 그 현관 앞에 체다카라고 부르는 두 개의 저금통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저금통, 하나는 이웃에게 주는 저금통이라고 합니다. 어린이들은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 뒤에 보면 엄마가 미리 부모가 동전을 쌓아놓는다고 해요. 그럼 애가 그 현관을 나갈 때 그 엄마가 준비해 놓은 동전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하나, 이웃에게 하나를 이렇게 드리는, 기부하는 훈련을 어린 시절부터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저금통을 체다카를 다른 이름으로는 기부 습관 저금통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 때부터 내 손으로 누군가를 도와보는 훈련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이 유대인들이 커서 나중에도 기부를 잘하는 그런 민족이 되는 것 같아요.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와서 우리나라는 기부를 잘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기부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그랬더니 세 가지, 뭐 첫째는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두 번째는 기부에 관심이 없어서, 세 번째는 기부 단체를 신뢰할 수 없어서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기부를 방해하는 방해물을 기술을 가지고 극복해서 우리나라 모든 국민이 기부를 할 수 있게 만들고 싶어서 블록체인 기반의 기부 플랫폼 체리를 만들게 됐습니다. 돈이 없어도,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도, 그리고 기부에 무관심한 사람들도 뭔가 기부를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서, 그리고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기부의 투명성을 더해줘서 모든 국민이 기부할 수 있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블록체인 기반의 기부 플랫폼을 만들었는데요. 그럼 기부랑 블록체인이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냐? 여러분들 나는 블록체인 잘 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블록체인이 무슨 기술인지 잘 안다. 예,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아주 쉽게 블록체인은 한마디로 암호화 공유 분산 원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렵죠? 암호화 공유 분산 원장. 제가 예를 들어서 블록체인이 어떤 기술인지를 아주 쉽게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줄게요. A가, B가 A에게 백만 원을 빌렸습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죠? A가 B한테 백만 원을 빌려주고 서로 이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계약서를 씁니다. A가 B한테 몇 날 며칠 백만 원을 꿔주고 언제 갚아라. 이렇게 계약서를 썼어요. 근데 B가 나쁜 사람이야. 얼굴도 음흉해 보이잖아요. B가 그래갖고 돈 갚을 때 살짝 계약서를 위조해갖고 나 백만 원 안 끄고 십만 원 꿨어 라고 이 계약서를 내밀면서 십만 원을 갚는다고 해봅시다. 이럴 때 어떻게 되나요? 두 사람이 계약서를 내밀어 봤는데 다 달라. 그렇다고 나는 십만 원, 나는 백만 원 이러고 싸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A는 B를 못 믿고 B는 A를 못 믿지만 믿을 만한 제삼자를 가운데 두고 A는 이 trusted third party를 믿을 수 있어요. 그리고 B도 이 중간에 있는 middleman을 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금융거래에서는 은행이 되겠죠. A는 은행에 돈을 맡기고 B는 은행에서 돈을 꺼가는 거예요. 중간에 믿을 만한 제삼자를 둬서 거래를 하는 게 이게 지금 현실이죠. 여기에 생기는 문제가 뭡니까? 이자가 생기죠. 수수료. 어쩔 수 없이 A가 B한테 직접 꺼주는 것보다 어, 이 중간에 있는 은행이 낌으로써 이자가 발생하겠죠. 이것을 블록체인 기술을 가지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하냐?
A가 B한테 돈을 꿔주는데 그 계약서를 둘이 한 장씩 나눠 갖는 게 아니라 우리 학교에 있는 사람 다 모여. 그래갖고 우리 학교에 있는 모든 사람한테 A가 B한테 백만 원 꿔줬다는 계약서를 다 카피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돈 갚을 때 B, B가 아무리 십만 원으로 위조한 계약서를 내밀어도 무슨 말이냐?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다 백만 원이야. 이러면 백만 원이 맞다고 인정하는 기술이 블록체인의 기술이에요. 아까 제가 암호화 공유 분산 원장이라 그랬잖아요. 이 계약서를 우리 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고 분산해서 가지고 있다가 오십일 퍼센트 이상이 맞다고 하는 데이터가 맞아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라는 블록체인을 사용한다면 부-, 블록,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소속된 컴퓨터에 가지고 있는 내용들이 모두 같아야만 오십일 퍼센트 이상이 맞다고 하는 내용이 블록체인에 맞는 내용으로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런 기술이에요. 아시겠죠?
네.
두 번째 기술은 블록체인이잖아요. 블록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일 번 블록은 영 번 블록의 내용이 도장이 찍혀요. 이 번 블록은 영 번과 일 번 내용을 섞어갖고 도장을 찍어요. 그러니까 흔적이 남는 거예요. N번 블록은 영 번부터 엔 마이너스 일 번까지 블록에 있는 내용을 N번 블록에다가 도장을 찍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 누군가가 N번 블록의 내용을 고치고 싶으면 영 번부터 엔 마이너스 일 번까지 블록의 내용을 다 알아야 N번 블록을 고칠 수 있고, N번 블록을 고치면 N번 이후에 있는 모든 엔 플러스 일부터 끝까지 블록이 다 고쳐져야 돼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블록체인에 한번 쓰이면 그 내용을 고치거나 지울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블록체인은 한번 블록체인에 기록이 되면 다시는 그 내용을 고치거나 지울 수 없는 기술입니다. 이게 블록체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어디다가 백만 원을 기부했다. 또 그 기부단체가 백만 원을 기부받았다. 그런데 그 내용을 위변조할 수가 없는 거예요. 투명하게 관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블록체인과 기부는 찰떡인 기술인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블록체인은 이 계약서, 돈을 꿨을 때 우리 반 사람 전체가 내 계약서를 다 공유하고 카피해서 갖고 있다라는 한 가지 특징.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내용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절대로 중간에 있는 내용을 지우거나 고칠 수 없다는 특징. 요 두 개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블록체인에 대해서 다 이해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블록체인은 한번 기록이 되면 절대 지우거나 고칠 수 없는 투명한 기술이다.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블록체인에 대해서 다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체리는 이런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내가 낸 기부금을 어, 블록체인에다 다 기록을 남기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내가 낸 기부금이 언제 어디로 전달되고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를 마치 택배가 전달되는 것처럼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낸 기부금이 언제 누구한테 전달되고, 예를 들면 단체 사랑의 열매로 전달되고, 사랑의 열매가 그거를 내가 후원하는 아동한테 전달하고 그 아동이 사용했다, 뭐 이런 것들을 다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고, 이 각각이 다 블록체인에 기록이 되기 때문에 기부금이 투명하게 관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투명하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기부할까요? 아까 경제적인 이유가 없어서 혹은 재미없어서 기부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걸 체리에서는 어떻게 해결을 했냐? 여러분들이 체리 앱을 깔고 걷기만 하면 후원 기업이 여러분들의 걸음수만큼 기부를 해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캠페인에 예를 들어 이게 뭐 미혼모를 돕는 캠페인이다. 그러면 미혼모를 돕고 싶은 사람 백 명이 지금 같이 걷고 있고 총 이백사십만 발자국을 걸었다라는 걸 실시간 랭킹과 우리가 걸어서 모은 발걸음 기부수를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기부가 다 완료한 다음에 우리가 인증서를 내 사진을 올려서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부가 가능한데요. 기업은 자신이 착한 기업이라는, 내가 이런 좋은 이에스지 캠페인을 한다라는 걸 홍보할 수 있어서 좋고요. 또 우리들은 걸으니까 건강해지겠죠. 그리고 걸으면 환경도 좋아지겠죠. 그리고 또 걷는 것을 통해서 누군가를 도울 수 있으니 좋죠. 일석사조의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게 체리 걷기 기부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체리에서는 춤을 추어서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기부가 됩니다. 실제로 이건 체리 댄스 챌린지라고 부르는데요. 연말에 한 번씩 하거든요. 여기 보면 신혜라님, 홍현희 씨, 장영란 씨 이런 분들도 체리 댄스 챌린지를 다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 나 한 춤 한다 그런 분들 계시죠? 연말에 꼭, 어, 체리 댄스 챌린지를 여러분들이 따라해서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에 올리시기만 하면 후원 기업이 여러분들의 춤춘 개수만큼 기-, 후-, 후원을 해줍니다. 예, 이런 체리 댄스 챌린지 여러분들 다 참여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근데 나는 걷지도 못하겠고 나 걷는 거 진짜 싫어하고 나 춤도 못 춰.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마지막 비장의 무기 한 가지를 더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식사할 때 요새 뭐 음식점 가서 뭐 사 먹을 때 뭘로 계산하세요? 다 키오스크로 계산하시죠? 기부 키오스크를 또 저희들이 개발했습니다.
이태리에 가면 카페 소스페소라는 그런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이태리 사람들 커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커피 한 잔 사 먹을 때 이웃을 위해서 두 잔의 커피 값을 내고 한 잔 커피를 먹고 내가 미리 계산해 놓은 영수증을 가게 입구에 붙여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려워서 커피를 마시지 못하는 이웃이 그 영수증을 들고 가서 내면 커피를 주는 그런 문화를 카페 소스페소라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착안해서 만든 건데요. 우리 아이 햄버거 사줄 때 내 지역의 어려운 어린이들을 위해서 햄버거를 하나 더 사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 햄버거 쿠폰을 그 아이에게 선물하면 그 아이는 그 햄버거 쿠폰을 가지고 자기 친구들 데리고 가서 오늘은 내가 한턱 쏠게. 그리고 햄버거 사줄 수 있잖아요. 그런 기부에 동참해 보자라는 게 저희, 어, 기부 키오스크 시스템인데요. 여러분들이 햄버거 하나 사 먹으면 천 원이 기부되는 거예요. 그 돈을 모아서 실제로, 어, 결식 아동들에게 햄버거 쿠폰을 선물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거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죠? 이건 그냥 사 먹기만 하면 돼요. 블리스버거라는 햄버거집 가서 도네이션 버거 사 먹으시면 천 원이 기부되는 그런 기부 방법이에요. 어, 어때요, 여러분? 제 강, 에, 이야기를 듣고 나니 여러분들 기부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뀌었나요?
네.
이렇게 기부에 대한 생각을 스위치해서 기부가 설레고 행복하고 재밌고 누구나 참여하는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다음 세대가 이렇게 어릴 때부터 기부를 걸으면서 기부하고 춤추면서 기부하고 햄버거 사 먹으면서 기부하면서 이 아이들이 자라서 미래의 자선가로 성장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어, 참여하는 기부로 이 세상을 여러분들의 기부에 대한 생각을 스위치해서 이 세상을 밝게 밝혀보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